이별 후 가슴 아파하며
제가 조금 더 참을 걸 그랬나 봐요.
라고 말하던 남자분들도 시간이 지나면 제게 이렇게 말합니다. 제가 조금 더 참고 사귀었으면. 안녕하세요. 리얼 연애 전문가 한방언니입니다. 남친과 헤어지면 여자는 이런 생각을 하잖아요. 세상의 모든 이별 노래가 다 내 이야기인 것만 같고 그 남자는 나 없이 행복할 수 없을 것 같고. 근데요, 진상 여친과 헤어진 남자들은요, 얼굴도 피고 인생도 핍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은 그때 결혼 안 해서 다행이라 생각되는 그때 그 여자가 되지 마시라고 여성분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첫 번째, 약속을 어기는 여자. 다른 사람의 약속은 칼같이 지키면서 자기 애인과의 약속은 가벼이 여기는 여자분들 있습니다. 아무리 사소한 약속이라도 약속을 어기는 게 잦으면 그건 사랑하는 사람 간의 예의가 아닌데요. 저희 남자 회원분도 전 여친의 이런 행동 때문에 다툼이 잦았다고 합니다. 분명 저녁을 같이 먹기로 해서 식당 예약까지 했는데
나 배고파서 먼저 먹었어.
하면서 30분 전에 약속을 취소해버린다거나 영화 보자고 해서 예매해놨더니
아, 맞다. 그거 친구랑 보기로 했는데.
하면서 약속을 깨는 걸 너무 쉽게 생각했다고 해요. 그래도 사랑하는 사람이니까 참았죠. 근데 이별을 결심한 만큼 큰 이유는
오빠, 사회생활 하다 보면 어쩔 수 없는 거 알잖아.
하면서 주 5일 술을 마시는데 아주 꽐라가 돼서 전화를 안 받는 날도 허다했다고 해요. 게다가 아는 오빠들은 왜 이렇게 넘쳐나는지 술 먹고 강아지 되는 날도 다반사고요. 이걸 콤보로 하는 날도 있었다고 해요. 술 오빠 강아지, 술 오빠 강아지
난 내가 이런 거 정말 싫으니까 술 끊어라.
하며 얘기해서 여친이 알겠다고는 했는데 항상 말뿐 실천은 안 하는 거죠. 술 먹고 취해서는 전화해서 애교랍시고 혀 짧은 소리 남발하며 이 남자 저 남자 틈에서 걱정 끼치는 바람에 아주 기가 쪽쪽 빨리더랍니다. 두 번째, 돈만 밝히는 여자. 남자를 선택하는 기준 중 하나가 돈이 될 수는 있겠지만 돈이 전부라고 생각해서 돈에 집착하는 경우라면 문제가 있을 수 있겠죠? 저희 회원 중에 자수성가한 스타트업 대표가 있었는데요. 나이는 36, 작은 빌딩 한 채 갖고 있었고 서울에 25억 정도 하는 아파트도 있는 분이에요. 그분이 소개로 여친을 만나게 됐는데 굉장히 단아한 이미지에 마음이 따뜻하고 배려심도 있었대요. 자기 부모님한테도 싹싹하게 잘해서 당연히 그 여자와의 결혼을 생각했다고 해요. 그런데 어느 날 우연히 여친이 카톡을 보냈는데 남친이 생긴 친구에게 이렇게 메시지를 남긴 거죠.
수진아, 등기도 없는 놈 만나지도 마. 내 남친처럼 얼굴이 도 등기 있고 건물 있고 재력 빵빵하면 없던 애정도 생긴다.
그 메시지를 보니 그동안 여친이 날 돈으로 생각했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서 한동안 충격에 빠져 지냈다고 합니다. 그러다 지인 소개로 절 찾아오셨고 지금은 제가 소개해드린 외국계 기업에 다니는 여성분과 풋풋한 연애를 하고 계신답니다. 세 번째, 사귀자고 해놓고 일주일 뒤에 관계를 다시 생각해보자고 하는 여자. 저도 여자지만 도대체 여자들 이런 건 왜 그러는 걸까요? 여자가 술김에 그런 거 아니냐고요? 아니요. 멀쩡한 상태에서 그런답니다. 저희 남자 회원분이 그러시더라고요. 썸 타던 여자 사귀게 됐는데 그 여자가 일주일 만에 번복하더래요. 근데 더 웃긴 건 사귀기로 한 날 둘은 이미 격렬한 사랑을 나눈 후였대요. 그날 이후로도 두 번 더 만났고 역시 본능에 충실한 데이트를 했다고 해요. 그런데 며칠 후 뜬금없이 이별을 통보하더랍니다.
생각해봤는데 내가 좀 성급했던 것 같아.
그 말에 남자분은 왠지 모르게 자기가 이용당했다는 생각이 들고 제대로 연애도 해보지 못한 채 거절당한 게 너무 어이가 없고 당황스러웠다고 해요. 금방 사랑에 빠진 만큼 금방 사랑이 식은 걸까요? 금사빠들은 단순한 호감과 사랑을 구분하지 못하는 경우가 있고 외로움도 잘 타고요. 콩깍지도 잘 끼고 지나치게 앞서가는 편이라 합니다. 여자 혼자 그 남자와의 연애를 상상했다가 안 되겠다 싶었는지 갑자기 번복하는 거죠. 근데 이별의 이유를 상대방에게 제대로 말을 하지 않다 보니 남자 입장에서는 깝깝한 거고요. 물론 이런 경우로도 볼 수 있는데요. 한 심리학 교수님의 말에 따르면 대인 관계에서도 이젠 효용성을 따지는 시대가 왔다고 해요. 그렇게 연애 자체도 시간 대비 효용성이 떨어지는 행위라고 생각하는 거죠. 막상 상대에게 시간과 에너지를 투자하려고 생각하니 그 시간이 아깝다고 여겨지는 겁니다. 주변에 비교 대상이 많을 경우 더 합리적인 선택을 하기 위해 엄청 따지는 걸 수도 있는데요. 여자분 입장에선 서로를 위해서 빨리 정리하는 게 낫다는 핑계를 댈 테지만 상대방에게는 엄청난 상처가 된다는 걸 왜 모르는 걸까요? 네 번째, 월급이 200인데 월 1000만 원 쓰는 여자. 돈이 많으니까 많이 쓰는 사람은 문제가 안 돼요. 근데 고정적으로 적게 버는데도 많이 버는 것처럼 쓰는 사람, 요건 문제가 많죠. 저희 회원 중에도 이렇게 무개념 씀씀이 문제로 파혼하고 저를 찾아온 남자분들이 꽤 있습니다. 저를 찾아오기 전에 만났던 전 여친 이야기인데요. 이 여친은 신상 명품이라 그러면 환장했대요. 하도 졸라서 사준 적도 있는데 금액이 크다 보니까 부담되더래요. 그래서 남자분이 나 더 이상 못 사주겠다 이렇게 얘기했더니 여자분이 화내고 울고 나중에 그럼 내가 살 테니까 돈이라도 보태달라고 난리 났었대요. 그러다 우연히 여친 휴대폰에 카드 납부 알람이 떠서 봤는데 카드 대출액, 현금 서비스에 또 이 화려한 내역들이 뭐냐고 캐물었더니
오빠, 기다려봐. 내가 인센티브 받으면 메꿀 거야.
사실 인센티브 받는 것도 없으면서 말이죠. 알고 보니 여친은 카드 돌려막기를 하다 하다 안 돼서 빚이 어마어마하고 여친 부모님께도 얼마나 손을 벌려왔는지 여친 집에서도 더 이상 안 되겠다 하며 두 손 두 발 다 들었다고 하는 거예요. 아니, 자기 부모님도 감당을 못 하시는데 남친이 호구도 아니고 자기가 쓴 돈도 아니니 당연히 갚아줄 이유는 없겠죠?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요즘 이런 고민 갖는 남자들이 종종 많아요. 최근 기사만 하더라도 MZ세대 소비 문제에 대해 거론한 기사들이 많은데요. 코로나 사태 이후 과시형 소비가 늘어나고 있다고 해요. 명품을 자기 자신을 표현하는 방식이라고 생각하고 본인을 위해서 과감한 투자를 하는 거죠. 모바일 리서치 전문기관 오픈서베이가 발표한 결과에 따르면 MZ세대 중 Z세대의 56.5%는 내 마음이 가는 곳에 돈 쓰는 것을 주저하지 않는다고 해요.
얼마 전까지만 해도 가성비를 많이 따졌던 것 같은데 이젠 가격 대비 심리적 만족감을 중시하는 가심비나 자신의 가치관이 맞는 사람들의 소비를 보고 구매하는 미닝 효과가 두드러지고 있죠. 가심비, meaning out, 뭐 다 좋아요. 근데 남의 등골 뽑아먹을 생각 하시는 거 아니죠? 본인들 능력에 맞게끔 하고 계신 거 맞죠? 다섯 번째, 나는 지켜줬는데 걔는 나를 뭉개버렸을 때. 요즘 누가 아직도 혼전순결을 운운하냐 하시겠지만 은근히 이런 거 어필하는 남자가 아니고 여자분들이 종종 있습니다. 우리 회원분의 경우 저를 찾아오기 전 전 여친이 혼전순결을 지켜달라고 해서 기다렸다가 피눈물 흘리는 케이스가 있었는데요. 연애 초기 때 여친이 말하길 본인이 워낙 보수적인 마인드를 가진 유교걸이라고 했대요. 그래서 결혼 전까지는 자기를 지켜줬으면 좋겠다고 했고 남자분 알겠다고 한 거지. 근데 여친 만난 지 한 6개월쯤 됐을까? 여친이 모임에서 새로 언니들을 만나면서부터 약간 이상해졌다고 해요. 안 마시던 술도 마시고 늦게까지 사람들하고 즐기는 걸 좋아하고 말이죠. 원래 안 그랬던 사람이니까
분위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거겠지.
하고 끝까지 믿었대요. 하지만 믿었던 여친의 집에선 임신 테스트기가 덩그러니 놓여져 있고 거기엔 선명한 두 줄이 딱. 처음엔 그럴 리 없으니 코로나 자가진단 그런 건 줄 알았대요. 근데 알고 보니 아니었던 거죠. 여친은 그 정체를 알 수 없는 언니들과 클럽을 쏘다니며 남자들을 만나고 즐기고 있었던 거고, 저희 남자회원한테 울고불고 매달리며 잘못을 시인했지만 남자분은 여친을 믿었던 만큼 배신감에 크게 상처를 받고 헤어졌죠. 남자가 나를 더 사랑하니까 그에게 함부로 해야 된다는 못된 생각은 버리세요. 연애에 있어 중요한 요소는 자신을 사랑하니까 희생할 준비가 된 상대방을 이용하는 것이 아니라 존중하는 것이니까요. 지금까지 한방언니였습니다.